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진곤 티비입니다. 시사논평 이심전심 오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케이비에스 티비의 그 황당한 편파보도, 그리고 청와대 조국 민정수석의 역시 황당한 페이스북 메시지, 이걸 가지고 오늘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우선 케이비에스 티비가요, 십팔 일 저녁 뉴스, 그러니까 어, 뉴스나인이죠. 그 메인 뉴스 시간에 어, 일본 상품 불매운동을 보도하면서 그 뒤에 그 배경 화면에 뭘 띄웠냐면, 예, 이게 이제 no, 이거 영어로 no, 그 다음에 안 뽑아요, 이런 이제 그 저 글씨가 들어간 배경 그 포스터죠. 그걸 이제 배경 화면으로 썼는데, 그 밑에는 또 이제 뭐라고 썼냐면 일 제품 목록 공유, 대체품 정보 제공까지 이렇게 써놓고, 그, 그 아래다 일본 불매운동 방법도 갈수록 현명해지고 이렇게 씁니다. 근데 이게 일본 그 상품 불매운동 하는데 그 뒤에 배경에 뭐냐면 no, 안 뽑아요. 그건 누구한테 한번 자유한국당을 향해서 그렇게 한 겁니다. 그 왜냐하면 no 하는 그 오자, 그걸 이제 빨간 바탕으로 만들어서 그 안에다가 자유한국당 로고를 넣었어요. 그 횃불 있지 않습니까? 그걸 그 안에다 넣어놨어요. 근데 내년 총선 때 자유한국당은 안 뽑겠다는 그런 이야기죠. 예? 근데 일본 상품 불매운동 한다면서 뒤에 화, 그 배경 화면은 그렇게 썼는데, 그건 아마 뭐 그 단체에서, 예, 그 동시에, 어, 일본 상품도 불매운동하고 자유한국당도 안 뽑고 뭐 그런, 예, 캠페인을 같이 하는지는 모르지만은, 케이비에스가 입으로는 일본 상품 불매운동 그거 하는 거다고 이야기하면서 뒤에 배경은 그렇게 썼어요. 이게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의도를 가진 보도였다, 그렇게밖에 볼 수 없잖아요. 예? 배경을 그렇게 만든 것은 자유한국당, 예, 안 뽑게 하는 자유한국당 거부운동에 케이비에스 티비도 동참한다, 이 말 아닙니까? 그렇죠? 아니 그 앵커분 지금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런, 그런 생각인지 아닌지, 국민들이 그렇게 생각할지 안 할지. 그 다음에 또 이게 뭡니까? 저 불매운동 방법도 갈수록 현명해지고가 뭡니까? 현명해진다는 것은 방법도 갈수록 다양해지고 이러면 이야기가 되는데, 현명해지다니요. 그럼 일본하고 우리하고 지금 싸움 붙이는 것 아닙니까? 그 공영방송이, 응? 국민들 감정을 이런 식으로 자극해가지고 일본하고 한판 대판 붙어보자 이 말입니까? 그래서 이것도 또 적절하지 못하고. 그런데 여기서 이제 저 자유한국당이 항의하고 그러니까 십구 일 날 인터넷판에다가 그 다시 보기 여기다가 뭐라고 했냐면, 그때는 배경 이 저 포스터를 바꿔가지고 NO, 그 이제 빨, 이게 O는 이제 빨간색으로 칠해가지고 일본 일장기 이제 나죠. 그, 그 분위기가 나도록 해가지고 NO.
없어도 돼. 그러니까 일본 상품 없어도 된다 이 말이죠. 그럼 진짜 그걸 썼어야죠. 왜 저 느닷없이 한국당 로고를 갖고 가서 그렇게 합니까? 그다음 안 뽑아요. 지금 아직 선거철 아니에요. 그 다음에 공영방송이 그런 식으로 특정 정당을 그런 식으로 매도해야 되는 것은 이것도 명백히 선거법 위반이지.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까? 공영방송이 특정 정파, 뭐 정부가 특정 정파를 위해서 그렇게 한다. 그러면 수신료도 거기서만 받아야죠. 전 국민의 수신료를 받는다는 것은, 공영방송이라는 것은 어디든지 편파적이지 않고 편중되지 않는 그런 공정한 보도를 하겠다 그 말 아닙니까? 그 케이비에스에서 근무하시는 분들 여러분들의 회사가 아니에요. 국민들의 회사예요. 국민들의 재산이에요, 그게. 근데 그걸 가지고 선하게 그렇게 관리를 해달라고 믿고 그렇게 맡겼는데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만약에 이것도 일종의 장난이죠. 정치적인 장난. 이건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예, 저도 이제 언론사에 오래 있어 봤는데요. 물론 케이비에스 같이 거창한 그런 회사는 안 있었지만 그러나 기본 자세는 같아야죠. 언론인으로서 자부심이 있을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여러분들? 아니, 남보다 정말 많이 배워가지고 저 남보다 더 남이 다 선망하는 그런 직장에서 그런 직책을 갖고 지금 하면서 이런 식으로 자기 이제 양심을 몰라요. 자기가 정말로 뭐, 어, 정부를 어, 사랑하고 또 더불어민주당을 좋아하고 이러면 차라리 거기 가서 근무해야죠. 언론인으로 사지 말고. 이 문제가 아주 유감스럽습니다. 그 다음에 케이비에스가요. 양승동 사장이 예, 지난 십오일에 국회에서 그 과방위라고 그러죠. 그 이제 이름 굉장히 길어요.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여기서 삼 당 간사가, 세 정당의 간사가 합의를 해가지고 양승동 케이비에스 사장으로부터 업무 보고를 받겠다 이랬는데 그 전날인 십사일 날 문자를 보내가지고 출석할 수 없다고 문자 보냈어요. 십구일 날 다시 나오라고 했더니 역시 안 나왔어요. 왜? 그게 이제 왜 그래 됐냐면 시사기획창이라는 그 프로그램에서 태양광 발전소 이 복마전 뭐 그래가지고 아마 취재해가지고 그걸 제가 좀 유감스럽게 <laughs> 못 봤습니다만 그걸 이제 방영을 했는데 청와대가 이게 좀 항의를 했던 모양이에요. 근데 항의가 직접 한 게 아니라 아마 그 출입 기자를 통해서 이야기를 했는지 아니면 출입 기자한테 들으라고 한 것보다는 그냥 자기의 불평을 이야기했더니 출입 기자가 듣고 가서 전했는지 모르지만 가서 청와대에서 항의가 올 것 같다 뭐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거죠. 그런데 압력은 절대 아니라는 건 누가 이야기했습니까? 케이비에스 측에서. 압력은 그냥 아무 저 뭐 전화 한 통화 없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십이일로 예정됐던 예, 재방송은 안 했어요. 왜? 우리 기자가 취재하는데 좀 문제가 있었다 이런 거죠. <laughs> 아이고 세상에. 차라리 케이비에스에서 이렇게 뭐 정정보도 요청도 오고 했으니까 그것 때문에 지금 우리가 어, 이 다시 내용을 좀 이 뭐야 분석해보고 그 다음에 결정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도 아니고, 아니 우리 기자가 잘, 취재를 잘못한 측면도 있다.
청와대 그 체면 세워주려고 이제 뭐 청와대 말 들어주려고 그 압력이 아니라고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압력이었지만 압력이었던 것 같지만 압력이 아니었다 칩시다. 근데 그래서 자기 기자가 열심히 취재한 기자를 바보 만들어요. 그게 선배로서 할 일입니까? 설령 기자가 그랬다 치더라도 책임은 데스크가 지는 겁니다. 예. 데스크가 내보냈잖아요. 그럼 그 기사가 맞는 거지. 그럼 차라리 내가 잘못했다 해야지. 그 이게 이런 걸 보면요, 케이비에스 정말 우리가 믿어도 되는 공영방송인지 극히 의심스럽습니다. 거기서 케이비에스는 국민의 재산입니다. 그렇죠? 거기서 정말 공정하게 그 운영해 나갈 자신이 없으면 그만두세요. 다른 사람 얼마든지 그거 맡을 사람 많으니까. 왜 어, 남이 맡을 남의 기회를 전부 봉쇄가면서 자기들이 그 차지하고 앉아서는 이렇게 엉터리 방송을 합니까? 그 다음 또 하나는 조국 민정수석 이야기인데요. 그 조 수석이 뭐라고 했냐면 전번에 왜 지난 그 십이일에 어, 문재인 대통령이 전남에 가서 그 뭐, 어, 블루 이코노미 어, 경제 비전 선포식인가 뭐 그런 거 했습니다. 요즘 뭐 이렇게 거기도 영어 안 들어가면 이야기 안 되는 것 같아요. 어쨌든 그렇게 했는데 거기서 격려사를 했는데 그 격려사에서 여러분들 전남 주민 여러분들한테는 이순신 장군의 정신이 서려 있다. 전남 여기는. 그 다음에 전남 주민 여러분 이순신 장군과 함께 배 열두 척으로 대승을 거뒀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 누구 들으라고 한 소리였겠습니까? 뻔하잖아요. 그 이야기를 거기서 왜 합니까? 그 일본 들으라고 한 소리죠. 그 대통령이 그런 말 하면 안 되거든요. 왜냐하면 대통령은 최종적 발언자가 돼야 되는 겁니다. 대통령이 일단 발언하고 나면 그것을 누가 뒤엎을 사람도 없고요. 거부할 사람도 없고 부인할 사람도 없어요. 최종적인 발언자가 대통령이거든요. 근데 대통령이 그렇게 불쑥 이야기해버리면 그 다음에 수습이 안 되는 것 아닙니까? 일본하고 한판 붙어보자는 것밖에 더 됩니까? 거기다가 그걸 이어받아가 바로 그 다음날 조국 수석이 자기 페이스북에다가 뭐라고 뭘 올렸습니까? 죽창가, 동학 농민 그 항쟁 때 그 동학 농민군이 들었던 죽창, 그걸 왜 들었습니까? 관군하고 또 일본군한테 이제 한번 그 싸우자고요. 그 죽창 들었잖아요. 그것을 아마 고 김남주 시인이 이제 작사했던 그 죽창가라는 노래를 자기 페이스북에 올렸어요. 아, 이제부터 그 죽창가 생각이 나서 올린다면서. 뭐 때문에? 십삼 일인가 그때 끝났다는 녹두꽃 이 드라마를 마지막 편을 보다가 그랬다는 건데, 근데 독두, 녹두, 이건 녹두 장군, 전봉준 장군이죠. 그렇죠. 저같이 좀 많이 왜소했던 <laughs> 모양이죠. 그래서 녹두 장군이라고 했는데, 그래서 노래도 있잖아요. 새야 새야 파랑새야 녹두밭에 앉지 마라. 녹두꽃이 떨어지면 청포장수 울고 간다. 그 녹두꽃 떨어진 녹두꽃 누굽니까? 그러니까 어, 자칫해가 잘못해가지고 녹두 장군이 어떻게 잘못하면 우리 국민은 어떻게 하냐 그 노래죠. 그런데 그걸 상징하는 죽창가, 죽창들로 그러면 일본으로 쳐들어갈까요? 우리 같이? 다른 사람이 그러면 몰라도 청와대 내에서 최고 실세라는 사람이 그렇게 이야기하면 정, 어, 일본 정부가 볼 때는 전쟁하자는 거냐 이렇게 볼 것 아닙니까? 그러다가 또 조국 수석 십구 일 날은 또 페이스북에다 뭐를 올렸냐면 그 일본하고 이 문제는 이거는 진보냐 뭐 보수냐 아니면 좌냐 우냐의 문, 그가 아니라 이것은 애국이냐 이적이냐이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건 요즘 우리가 뭐 진보 보수 이렇게 계속 다투고 하는데 이거는 진보 보수가 서로 다투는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 내가 애국 편이냐 아니면 일본 저 이적 편이냐. 그럼 이적은 일본 아닙니까? 그죠? 그 적을 이롭게 한다. 그럼 일본이 적입니까? 지금 우리가 전쟁 상, 전쟁하는 무슨 상대입니까? 이거요, 외교적으로 이 문제가 안 풀리면 우리 국내에서는 뭐가 안 되면 재판에 회부하면 됩니다. 재판에 소송하든지 뭐 해가지고 재판 판결이 나면 강제력이 있거든요. 재판의 결과는 국내법에 있어서는 국내 문제는 그렇습니다. 근데 국가가 국가 서로가 지금 대립을 하고 있을 때 갈등 구조가 형성되고 서로 한 발짝도 안 물러서고 맞부딪힐 때 그것은 이제 외교가 그 문제를 풀어나가는 거죠. 외교가. 그래서 외교가 필요한 겁니다. 그 갈등 구조를 잘 이제 하고 조정하고 해, 해소하기 위해서. 근데 만약에 이 외교적인 수단으로서 도저히 안 될 때, 그 최종적으로 외교가 끝나는 지점에 기다리는 게 뭡니까? 전쟁 아닙니까? 결국은 국제사회에서는요, 최종적인 결정권은 어디 있냐? 힘에 있습니다. 힘에. 그 우리가 그렇다고 일본하고 지금 전쟁 칠 생각은 아니겠죠. 근데 우리 저 내부에서 지금 이렇게 정부, 어, 대통령부터 나서서 이렇게 국민한테 계속 자극하고 호소하는 게 뭐냐면 민족 감정입니다. 일본에 대한 반일 감정. 일본인들은 안 그러겠습니까? 일본도 지금 말이죠. 한국에 대해서 일본 국민들이 이게 뭐라나, 그 혐한, 혐한 분위기 굉장히 고조되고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양국이 서로 싫으니까 멀리 떨어져 버리면 좋겠는데 바로 옆에 붙어 있으니까 떨어질 수도 없고, 그럼 결국은 그럼 전쟁하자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전쟁하면 안 되죠. 그런데 지금도 외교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그 기회는 얼마든지 있어요. 서로가 지금 대안을 내놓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일 플러스 일 방식으로 해결하자. 그러니까 일본 기업하고 우리 기업이 나눠서 부담을 해가지고 이 문제를 징용 피해자 배상 문제를 해결하자 이거고. 그러니까 일본에서는 뭐라고 했냐면 제삼 국에 의한 중재위원회 만들어서 거기서 이 문제를 중재하도록 하자. 근데 서로가 서로가 그거를 no 하고 있잖아요, 지금. 일본은 지난달 십팔, 십구 일에 이것을 우리한테 제시하면서 십팔 일까지 답 달라 했더니 우리 정부가 no 해버렸잖아요. 우리가 내는 안 일 플러스 일, 또 뭐 일각에서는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알파라고 그러는데 정부 측에서 no, 그거 아니다 뭐 이런데 어쨌든 뭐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알파든 뭐든 우리도 대안을 제시를 했으니까 일본이나 우리나 같이 대안을, 이거 협상안은 하나씩 내놓은 것 아닙니까? 그걸 협상 테이블에 올려서 진지하게 논의를 해가지고 해결점을 찾을 생각은 안 하고 그래놓고 뒤에서 계속 각자가, 각국이 자기들 국민의 정서를 건드려가지고 서로 상대방에 대한 감정을 부풀려가지고 적개심을 돋우고 이렇게 되면 문제는 안 풀리죠. 우리 정부가 이제 그 정도의 외교력밖에 없습니까? 대한민국 수립 지금 칠십일 년이 되, 됐습니다. 거의. 일본도 천구백오십이 년에 그 연합, 연합군 총사령부로부터 벗어난 지, 그래서 독립을 한 지가 천구백오십이 년에 했으니까 지금 뭐 우리보다는 조금 짧네요. 그렇지만 거기도 이제 어린아이가 아니고 역사적으로 보면 이제 서로 성숙한 그런 민주국가 아닙니까? 제가 말씀드린 것은 그 국가의 역사를 두고 하는 얘기는 아니고 그 유장한 역사를 두고 하는 얘기는 아니고 서로가 민주국가로 재탄생했을 때 그 연륜이 지금 이 정도 됐단 말이죠. 그리고 뭐 세계적인, 세계적인 그런 저 여러 가지 사례를 보더라도 민주국가끼리 싸우는 법은 없어요. 그렇게. 우리가 지금 어, 일본하고 이렇게 심각한 갈등 겪는 거 이것도 아마 세계적으로 드문 어, 그런 경우입니다. 그런데 민주국가끼리 뭐 싸움이 하겠습니까만은 서로 갈등을 빚어 만약에 상황에서 단교까지 간다 치면 뭐 서로 누가 어느 쪽이 이긴데 뭐 우리는 우리가 자신 있다 이러고 일본은 일본이 자신 있다 그러는데 설령 우리가 이긴다 칩시다. 그러니까 이긴다는 게 뭐냐면 일본보다 우리보다 일본이 훨씬 손해를 많이 본다. 그게 우리가 이긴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그럼 손해 안 봅니까? 보는 거죠. 예, 어린아이 장난도 아니고 서로 손해볼 짓 왜 합니까? 서로 타협을 해야죠. 국가 간에 타협을 하는데 정부가 야 내가 이거 잘못하면 우리 국민들이 나보고 뭐라고 하겠냐. 그거 두려워하지 마세요. 정부는 책임이 있는 자리입니다. 거기가 대통령은 특히 우리 국민의 안전과 함께 우리 국민의 전 삶을 책임지고 있는 분입니다. 괜히 앞에 나서서 그저 국민들 자꾸 감정 건드리고 그러지 말고 조국 수석 그게 저 대통령한테 충성하는 겁니까? 아니면 뭐 다른 꿈이 있습니까? 어떻게 사람 저 그 아주 뭐 그 남보다 더 지식도 있고 어? 남보다 더 좋은 자리에 앉아서 생각하는 게 고작 그겁니까? 아이고 참 한심하네요. 또 우리 정부도 또 우리 국민도 또 일본 측도 전부 좀 어, 냉정을 되찾아서 이 문제를 이성적 합리적으로 풀어나가는 노력을 지금부터 기울여 주길 어, 부탁드립니다. 예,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